하나, 둘, 셋.
꼼꼼히 살펴보시고 구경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어우러진 가장 살기 좋은 명품 아파트 단지를 건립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. 개발 이익이 담뿍 찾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성공적인 사업 꼭 만들어 봅시다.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. 동작구의회 의장님을 지내신 김성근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
아무쪼록 우리 박영철 조합장님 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<laughs> 정말 일 잘할 겁니다. 그리고 특히 제가 임기 있을 때 숭의여고 유치한 거하고 우리 대방동 근린공원 6만 5천 평을 개발한 거 정말 잘했다고 좀 지금 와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제일 믿을 수 있는 거는 추진위원장 박영철 우리 조합장님께서 잘했기 때문에 잘 할 거라고 생각하고 믿고 마지 않습니다. 아무리 조합장이 딴 데 되게 사고도 많이 나고 여러 많이 나지만은 여긴 절대로 사고 나지 않고 정말 잘 해나갈 겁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협조해 주시고 앞으로 활력소 있는 주택조합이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해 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인사 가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초대 문성 동작구 구청장님을 역임하시고 대방동에 거주하시는 김기옥 고문님께서는 외국 일정상 축하의 말씀만 전해오셨습니다.